안녕하세요. 코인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지케이 rollup 기술의 선두주자죠. Taiko testnet 참여하시고 airdrop 받을 수 있는 방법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코는 가스비를 절감하기 위한 지케이 rollup 기술을 활용한 레이어 투 프로젝트죠. 이천이십이 년도에 설립된 중국 회사입니다. 타이코는 굉장히 많은 투자 회사들로부터 많은 돈을 투자를 받았습니다. 오케이엑스 벤처스, 해시드, 그리고 엠버그룹도 보이고 다양한 엔젤 투자자들도 타이코에 투자를 진행을 했습니다. 어, 장, 이천이십이 년도 구월에 천만 달러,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Pre-A 라운드에서 천이백만 달러, 그리고 올해 삼월이죠. 올해 삼월에 시리즈 A 라운드에서 천오백만 달러, 총 오백십억 원의 굉장히 큰 투자금을 유치를 했습니다. 자, 팀 멤버를 살펴보면 이 지케이 rollup 기술을 연구 개발 알앤디 했던 루퍼링 회사의 출신의 굉장히 실력 있는 엔지니어들로 팀을 꾸렸습니다. 자, 씨이오는 데니엘 왕입니다. 굉장히 실력 있는 블록체인 전문가입니다. 구글 마운틴 뷰의 수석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겸 기술 책임자였고요. 제이디닷컴 엔지니어링의 수석 이사였습니다. 그리고 중국 중앙보험의 수석 이사, 그리고 베이징 정보기술 유한회사의 공동 창립자, 그리고 암호화폐 거래소인 코인포트를 설립을 했습니다. 그리고 영국령 버진 아일랜드의 루프링 재단의 설립자였죠. 정말 실력 있는 씨이오로 보여집니다. 자, 지금 Taiko hekla testnet에 우리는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여러 몇 번 해봤지만 잘 되지 않는 트잭 작업을 제외를 하고 오늘은 되는 작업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guide입니다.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의 메타마스크 지갑에 holesky와 그리고 Taiko hekla 네트워크를 삽입합니다. 일 다시 일 번, 일 다시 이 번 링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holesky 테스트 이더리움을 수령합니다. 테스트 이더리움을 수령할 수 있는 사이트는 총 세 개입니다. 이 다시 일 번, 이 다시 이 번, 이 다시 삼 번 링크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Taiko hekla로 holesky 이더리움을 bridging합니다. 삼 번 링크입니다. 그리고 같은 사이트에서 Taiko hekla에서 홀스 토큰을 minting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갤즈 패스포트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갤즈 Taiko trust 보너스에서 이천오백 포인트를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메타마스크의 holesky와 Taiko hekla 네트워크를 삽입하는 것부터 함께 해보시죠. 자, 일 다시 일 번과 일 다시 이 번 링크 페이지로 연결하시게 되면 이런 화면이 보이시게 될 겁니다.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의 지갑을 연결하셔야겠죠. 자, Connect Wallet을 클릭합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하시고요. 그리고 잠금 해제. 다시 한번 지갑을 연결합니다. Connect Wallet 지갑이 연결됐죠? 그리고 Add to MetaMask 보이시죠? 클릭합니다. 그렇게 Taiko hekla 엘투 체인을 우선 삽입을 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holesky 네트워크도 삽입을 합니다. 지갑을 연결하시고요. 동일하게 Add to MetaMask 클릭합니다. 그리고 holesky 네트워크를 삽입을 합니다. 자, 네트워크 메타마스크 지갑에 삽입이 됐다면 새로 고침을 한번 눌러주시고요. 새로 고침 한번 눌러주시고 그리고 메타마스크를 한번 클릭을 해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account 옆에 보시면 네트워크가 보이시겠죠? 이 네트워크에 스크롤해서 내려 보시면서 holesky와 그리고 Taiko hekla 네트워크가 삽입이 되었는지 확인합니다. holesky 네트워크 보이시죠? 그리고 더 스크롤해서 쭉 내려보시면 Taiko hekla 엘투 네트워크가 삽입이 되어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메타마스크의 holesky와 Taiko hekla 네트워크를 삽입 완료했습니다. 자, 두 번째 holesky 테스트 이더리움을 수령해 보겠습니다. 어, 이더리움을 수령할 수 있는 사이트는 총 세 개입니다. 자, 이 다시 일 번 어, 링크 통해서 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이런 화면이 보이시게 될 겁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들의 메타마스크 이더리움 지갑 주소를 복사해서 이 왼쪽에 있는 스텝 일 보이시죠? 스텝 일에 이더리움 주소를 입력을 합니다. 여러분들의 메타마스크 지갑을 요 account 밑에 있는 네모 두 개를 클릭합니다. 네모 두 개를 클릭을 하시고요. 복사를 하시고 여기에 스텝 일 아래쪽에 있는 이더리움 입력할 수 있는 주소에 컨트롤 V를 누릅니다. 그리고 로봇이 아닙니다를 클릭을 하시고요. 소화전을 선택하라고 하네요. 확인 누르고요. 그리고 Verify를 클릭합니다. Verify. 자, 그러면 스텝 투로 넘어가게 됩니다. 스텝 투에 누르시고 Keep my Twitter username private를 클릭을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트위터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I confirmed 쪽에 체크를 하시고요. 트윗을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 post를 클릭합니다. Post. 자, 그렇게 되면 이제 트윗 X에 여러분들이 post한 글이 올라오죠. 그리고 이 오른쪽에 보시면 화살표 보이시죠? 이렇게 화살표 올라가는 이 표시를 클릭해 봅니다. 그리고 copy link를 눌러줍니다. Copy link. Copy link를 클릭을 하시고요. 나가줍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오셔서 이 아래쪽에 있는 트윗 유알엘에 마우스를 클릭을 하시고 컨트롤 V를 눌러서 방금 포스팅한 링크 주소를 입력을 하십니다. 그리고 Submit Tweet 유알엘을 클릭합니다.
음, 저는 이미 계좌에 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이런 메시지가 나오고, 여러분들은 어, holesky 테스트용 이더리움을 수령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자, 두 번째 이 다시 이 번 링크 클릭해서 들어오시게 되면 이더리움을 수령할 수 있는 QuickNode 페이지에 접속이 됩니다. 이 어, QuickNode에서 어, 테스트용 holesky 이더리움을 수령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메타마스크 지갑에 최소한 영 점 영영일 개의 이더리움이 이더리움 mainnet에 있어야 됩니다. 신원 증명하기 위한 그런 목적이겠죠. 자, 메타마스크 동일하게 메타마스크 지갑에 여러분들 최소 영 점 영영일 개의 이더리움이 있으셔야 됩니다. 자, 이 메타마스크 지갑을 Connect Wallet 연결합니다. 그리고 Connect MetaMask를 클릭해 줍니다. 자, 이더리움 그리고 Select Your Network의 가운데 보시면 Goerli 밑에 Sepolia 밑에 holesky가 보입니다. holesky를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Continue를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Sign Up을 눌러서 회원 가입을 해줘야겠죠. 자, 구글로 Continue 합니다. 구글. 자, 그렇게 sign up이 되고 나면 다시 돌아옵니다. 그리고 로그인을 하셔야겠죠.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 Generate the tweet for me and I'll share를 클릭하게 되면 네 배 보너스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눌러볼까요? Generate the tweet for me and I'll share 클릭을 합니다. 자, 그리고 post를 클릭합니다. Post를 클릭해 주시고요. 자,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올린 포스팅한 글이 보이시게 될 거고, 마찬가지로 그 글 오른쪽 아래 위로 올라가는 화살표를 클릭을 하시고요. Copy link를 눌러줍니다. Copy link. 자, 그리고 다시 돌아오셔서 트윗 유알엘에 마우스를 클릭하시고 컨트롤 V를 누릅니다. 그리고 Claim my 네 개의 이더를 눌러줍니다. 로딩이 되고 있죠. 혹시 이 트윗을 하지 않고 그냥 한 개 이더리움 받고 싶다라고 하시게 되면 No thanks, just send me 일 이더를 클릭합니다. 자, 저는 어, 일정 시간이 지나지 않았고요. 여러분들은 어, 이렇게 이더리움을 수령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열두 시간에 마다 한 번씩 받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holesky 어, 이더리움 수령할 수 있는 이 다시 삼 번 세 번째 링크 클릭해서 들어오시게 되면 이런 화면이 보이시죠?
자, 이 세 번째 링크에 접속을 하시게 되면 이런 화면이 보이시게 될 겁니다. 어, 최소한 어, Passport, 어, Gitcoin의 Passport 점수가 이 점 이상이 되어야 이 테스트용 holesky를 수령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우선 Gitcoin Passport, 요 파란색 보이시죠? Gitcoin Passport를 클릭해 보죠. 자, Sign in with Ethereum을 클릭합니다. 여러분들의 메타마스크 클릭을 하시고요. 연결을 합니다. 다음을 클릭해 줍니다. 연결. Connected가 됐죠. 자, 로그인을 하시고요. 자, 들어오시면 Next를 클릭합니다. Next를 클릭을 하시고요. 그리고 Verify Stamps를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 Confirm Stamps를 클릭합니다. 그럼 여기서 어, 최소 이 포인트를 여러분들은 획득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 가지 대시보드가 보이죠. 구글, 쉽게 할 수 있는 구글이 있고, 디스코드, 그리고 링크드인 같은 게 보입니다. 구글이 가장 쉬울 것 같죠? 구글을 연동해 보겠습니다. Connect. 자, Select All 클릭하시고요. 그리고 Verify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구글 계정을 클릭을 하시고요. 계속. 자, done 됐습니다. 영 점 오삼 포인트가 획득이 됐고요. 자, close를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링크드인을 클릭해 볼까요? 링크드인 Connect를 눌러줍니다. 동일하게 Select All 그리고 Verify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링크드인 여러분들의 이메일 그리고 비밀번호를 입력하시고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자, 그렇게 비밀번호 입력을 하시고 Verifying을 클릭하시게 되면 포인트가 쌓이겠죠. 자, 그렇게 최소 이 포인트 이상을 획득하신 이후에 여러분들의 메타마스크 클릭을 하시고 네모 두 개를 눌러 지갑 주소를 복사하시게 되고, 여기 아래쪽에 있는 이더리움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합니다. Start mining을 클릭합니다. 자, 이런 메시지 나오면 무시하시고 Close 누르시면 이렇게 체크 표시가 보이시고 Start mining을 눌러줍니다. 자, 그렇게 되면 holesky 이더리움이 어, 수령이 되기 시작합니다. 일정 시간이 지나면 Stop mining을 눌러서 멈추시면 됩니다. 자, 우리 이렇게 holesky 테스트 이더리움을 수령했죠. 이 다시 일 번과 이 다시 삼 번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되시는 사이트를 선택하셔서 수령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Taiko Hekla로 holesky 이더리움을 bridging합니다. 자, 삼 번 링크입니다. 삼 번 링크 클릭해서 페이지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삼 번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오시게 되면 자, 이런 bridge 화면이 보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의 holesky에는 이미 이더리움이 수령이 되셔 있겠죠. holesky에서 Hekla로 이더리움을 bridging을 우선 하셔, 하셔야 됩니다. 가지고 있는 이더리움 중에 일부를 영 점 오 개 정도를 이더리움을 선택하고 Continue를 눌러서 Hekla 네트워크로 보내줍니다. Continue를 눌러주세요. Continue, 그리고 Proceed to Bridge에 bridge를 눌러줍니다. Processing 되고 있죠. 자, 메타마스크에 Confirm을 클릭합니다. Confirm. Processing이 되고 있고요. Bridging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transaction이 complete가 됐습니다. Approve 토큰이 됐고요. Continue를 클릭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밸런스 숫자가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다음은 Taiko Hekla에서 Horse 토큰을 minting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aiko Hekla 동일한 페이지고요. 이 bridge 아래쪽에 있는 faucet을 눌러줍니다. Faucet. 그리고 네트워크를 holesky를 선택을 하시고요. holesky, holesky 선택하시고 Select token에 Horse를 입력을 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mint라는 이런 아이콘이 보라색으로 활성이 되죠. Mint를 클릭합니다. 자, 다시 메타마스크 confirm을 눌러주시고요. 자, transaction이 sent 됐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Horse 토큰을 minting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저는 이미 minting이 됐기 때문에 이런 메시지가 나오고 여러분들은 Horse 토큰이 minting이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아래쪽에 보시면 faucet 아래쪽에 swap이 보이시게 될 거고요. Swap에는 swap과 pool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해보니까 이건 잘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설명은 skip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Galxe Passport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Galxe Taiko Trust 보너스에서 이천오백 포인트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오 번 링크입니다. 오 번 링크 페이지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페이지로 이동하시게 되면 이렇게 여러분들의 메타마스크 지갑 로그인을 하시고요. Galxe Passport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 새로 고침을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이천오백 포인트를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Galxe Passport가 없으신 분들은 자, Galxe Passport holder를 클릭을 하시고요. 지갑 로그인을 먼저 하시고 그리고 Galxe Passport here 라고 있습니다. Here 보이시죠? 파란색으로 거기를 클릭해 봅니다. 그리고 로그인을 하시고요. 자, 비엔비 체인으로 바뀌게 됩니다. 네트워크를 전환하시고요. 다시 한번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자, 비엔비 체인으로 설정을 하시게 되면 이제 Mint Now가 보이십니다. Mint Now를 클릭을 하시고요. 어, Galxe Passport를 발행하는 minting하는데 비용이 영 점 영일 비엔비가 소요됩니다. 오늘 기준으로 비엔비 가격이 오백칠십팔 달러니까요. 곱하기 영 점 영일 비엔비 환율 천삼백팔십 원 정도죠. 해보면 약 팔천 원 정도가 어, 필요합니다. 뭐 앞으로 airdrop 작업을 지속적으로 하시게 된다면 이 Galxe Passport 하나쯤은 가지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필요하시다 생각하신 분들은 Galxe Passport를 영 점 영일 비엔비를 여러분들의 메타마스크 비엔비 체인에 어, 수령을 하, 하시고 이렇게 Galxe Passport를 어, 하, minting을 하시면 됩니다. 자, minting이 되면 이렇게 여러분들의 음, Galxe Passport 이렇게 Passport 생기게 되겠죠. 자, 그리고 다시 페이지 접속해서 새로 고침을 눌러주시게 되면 이천오백 포인트를 획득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오늘의 지케이 롤업의 선두 주자인 Taiko testnet 참여하고 airdrop 받을 수 있는 방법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코인 아저씨였습니다. 우리 함께 부자 됩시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